와, 그냥 자리 잡아 버리죠. 이러고 레이스 머리 위에서 화력 지원하면은
공이업이죠. 그리고 그 그냥 그냥 병력이 아니라
와, 이 와중에 공이업까지 눌렀어요?
이것도 약간 김택용 선수도 좀 억울해서 못 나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것도 맞는데 지금 이, 이영호가 감탄하고 있어요. 네. 보면서 와, 재욱이 형 왜 이렇게 잘해?
어, 아, 아다리 안 맞아, 근데, 리제오.
이거 지금 근데 거의 반
여기다 딱 짓는 것 같은데.
이게 노서플 사- 노, 노서플라이 상태에서 아
여기도 듣고
와,
진짜 빠른데 이거 말도 안 되게?
저거는 저거 페이크 주려고 overlord가 이제 입구 쪽 볼 때 페이크 주려고. 그러니까 정석 정석 타이밍인지 뭔지
어차피 풀이랑 팩이랑 똑같네.
너무 빠른데?
모르기 때문에 드론 서치가 오지 않는다면 이게 팔십팔인지 그냥 십일 십이 정석 팩토리인지 십일 십일인지 아까 했던 십 십인지 모르잖아요.
예. 예.
이러면은 sunken colony를 삼 분 삼십 초에 박습니다.
어, 그렇게까지
와,
야하, 끝났네 이거.
보통은
디테일, 디테일 보소.
재호가 이겼네.
와, 진짜
삼 분 삼십 초에
아니,
봉진무.
박아요. 예, 삼 분 삼십 초.
생각하기 힘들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삼 분 삼십 초 전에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overlord가 딱 보고 김민철이 낼 수 있는 판단에서 이거 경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끝날 수 있겠네요. 이게 지금 심리전이 미친 듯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우와, 그 듣고 보니까 진짜 재밌다. 여러분 재미 재밌죠?
좀 생각하긴 할 텐데, 그래도.
듣고 보니까.
이게 지금 아까 보세요. 좀 이따가 삼
이거
아니 무슨
분 삼십 초 만약 못 봤을
절대 모를
마당도.
경우에는
것 같은데?
아니, 풀이랑 어떻게 팩토리랑 똑같은 타이밍이?
삼 분 삼십 초에 딱 그러면은 딱 박을 수가 있어요.
아니 마당 켜지기 전에 팩이 완성됐어.
십일 십일까지.
오.
원래 이런가요?
자, 그리고 저거는 에스씨비는 서치 가는 연기.
예.
아니 봐도 진짜 빡세겠는데 매치
연기예요.
이거 지금
오른쪽으로 뭐
이거는
되게 지난 시즌
바로 대놓고 있다가 지어야
오른쪽 갈 수.
예.
되잖아.
야,
이거 지금 이재호 가스 사에서 멈춰있죠.
지금 지어도 안 되지, 이제는.
아니 sunken 저거 왼쪽에 지어도 안 되잖아.
정말 가난합니다.
위에다 지어야 되잖아.
사람이 진짜 전사.
그러니까
hatchery 위에.
근데 그쪽으로 오버가 됐죠.
지금 이거 그냥 지옥지옥 나오겠는데?
예.
와 지금 딱 지어도 안 되네.
팩토리 완성됐고 나왔죠.
자, 십오 초 전.
예, 이거 너무 빨라요 지금.
와,
끝났네.
말도 안 되거든요.
어떻게,
말도 안 되는 vulture 타이밍. 이거는 팔십팔인 거 이제 알아요. 이제 알아요. 드론 다 나와야 돼요. 절대
야,
와,
타이밍 너무
벌써.
드론 다 나와야 돼요.
빠른데 이거는?
이거 절대 본진 난입시키.
말이 되냐, 이게?
어, 저 판단 너무 좋아요. 판단 너무 좋아요. 이거 본인 본진으로 난입시키는 순간 게임 터집니다.
근데 드론 없이 그 그럼 sunken 그럼
근데 어, 예.
야, 그래서 드론 두 마리.
최대한 예 막으면
근데 이렇게 막으면은 괜찮아요.
지금도 피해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구육삼 번째 팬가입 나왔는데
투벌인데?
이렇게 막으면 괜찮나?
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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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 이때 자,
쌩까면,
어, 자, 김민철의
두 번째 두 번째 sunken이 언제 완성되느냐?
나 같으면 쌩 같다.
대처가
sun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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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서
와, 저거 뭐야?
와, 오, 참
지 저글링
이재호 진짜.
와,
막 막으려고 그러네. 와, 어, 어, 잠깐만 잠깐만.
그걸 또 구독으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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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집 닦아야 되겠어. 막
참 진짜.
예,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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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이제,
한번 가야 되긴 한데.
여기서 계속
예.
오!
와, 잡았어, 잡았어.
어? 안 닿는데?
와 sunken
하나 또 오면 되잖아.
이게 지금
지나가면 안
저거 센터 뒤에 거.
이재호가 네.
닿는 것 같은데 그냥?
본진 에스씨비 양 한 번만 체크해주겠습니다.
그것도 무용시키면 되잖아.
예, 어 그래도 에스씨비를 잘 찍었어요.
뭐야, starport 안 갔네?
예, 많이 뽑았어요.
잘 찍어서 잘 찍었어요. 잘 찍었어요.
많이 뽑았어요.
더블이네.
와, 근데 김민철 판단이 진짜 날카로웠던 게 이거 지금 아직도 지금 위험
삼벌 생각이 하겠다 이러면은.
지금 그냥,
도사리고 있어요.
어 저거 안 닿는 거 아닌가
그렇죠.
vulture까지 찍었어요.
와, 내 생각이 많다.
아까 미네랄 옆에 있을 때?
오버가 다 보고는 있어요.
예.
아, 근데 애쉬 살았으면은 저 미날 팠으면 게임 끝났네.
자, 이거 무시, 이거 무시하고 한번 들어올 수
정말 철벽.
저 십육 아니야?
있어요.
예.
어, 두 마리 있었잖아, 그러면.
무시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글링을 어쩔 수 없이 가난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찍어주고 있는 거고요.
어, 어, 그랬나?
가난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네.
오구육오 팬가입?
이거 민철이가 할만한가?
자, 그럼 그 테란 본진 올라간 거 뭐죠?
아, 얘는 이걸 또 죽이겠다고?
Command인가요? 어, barracks? 자, 이러고 bionic? 참 진짜 이재호 선수가 다채로워요.
뭐 왜 더블을 안 하지?
와, 이러면서 bionic이야?
다채로워.
굉장히 아슬아슬해 보이는 김민철 선수의 상황입니다.
와, 이러면서 아, 보였나요? 보였나요?
박스가 거기 파란 게 쳐지긴 했어요. 따라붙네요.
오, 나 따라가.
따라붙네요. 따라붙, 따라붙어.
와, 이것도 안 놓치네요, 이재호 선수.
따라붙어. 예, 따라붙어.
예, 안 놓쳐요.
예, 예, 예.
와, 근데 진짜 괜히 철벽이 아니다. 진짜 괜히 철벽이 아니다.
이러면
저 채팅대로 철벽이
맞아요.
근데 레이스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괜히 철벽이 아니다. 저것도 overlord가 저쪽으로 또 가는 게 배제를 안 한 거거든요.
예.
이러면 저거 할만하지?
와.
아, 오늘 경기력들이 다들.
와, 근데 이거는 너무 지금 약간 숨 막히는 상황이었어.
저거 레이스 아예 그냥
예.
레이스 뜬 거 아닌가 지금?
와, 이 와중에 또 발업까지 또 눌러준 김민철이고요.
어, 레이스 하면 그냥 끝났는데 안 오니까 그냥 배제 때려버리네.
근데 임진묵 해설이 아니었어요. 수비 아니었을 거예요.
아니죠.
한 발 먹었다.
근데 그 시청자분들 다 잘 봐요, 형님.
아니네?
어,
와!
오, 먹었다 먹었다.
와, 김민철, 야,
김민철 날카롭습니다.
야, 민철이.
이야,
와, 민철이 형.
와, 진짜 어머니가
철벽
이런 민철이
아기
먹었어 그래도.
좋은 거 아닌가?
안듯이. 야! 나 vulture를 품에
오? 오?
와,
어, 끌어 안아주면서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철벽 이겼다.
분명히 sunken만 끝나겠다, 이러면은.
깔끔하게.
예.
<laughs> 이제 그냥 bionic인데 본진 bionic?
와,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이재호가 이 연타.
<laughs>
이번에는 수비라고 안 파네.
근데 그 보고 보고 있잖아요.
에이, 탈파하라고
보고 있는 게
예, 예, 보고 있.
투스타 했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레이스를 안 찍거나 over 제거를 하지 않으면, overlord 제거를 하지 않으면 앞에서 만약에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저그가 보고도 대처가 됩니다.
이제는
그래서 이재호가 정면을 못 보게 저글링을 최대한으로 줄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철벽이
예.
오?
자, vulture 이거 이러면 이거 이러면은 bionic 진출하는 거를 저그가
이러면
오?
최전선에서 최전방에서 보고 대처를 할 수가 있어요.
와우.
그렇죠. 방어를 하거나.
Two sunken.
어, 어, 어.
야, 이거 barrack 쉬지 않는 걸 봤기 때문에 자, 요거 보면은 삼sunken
김민철
봤어, 봤어, 봤어. 데뷔할 거 아니에요.
예, 대비를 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못 대비하게 하기 위해서는 와, 그러면서 burrow up까지 난리 난다
와, burrow까지 했어?
<laughs> 야, 진짜 왜 이럽니까?
진짜. 오늘 뭐야.
우리는 어디까지?
예, 이거는 테란 입장에서 지금
방금 뭔 소리 났는데?
센스가 미쳤다.
예, 본진 플레이이기 때문에요.
어, 블랙에스 한 명.
아, 이거는 당할 게 없죠. 이러고 삼sunken 딱, 딱 최적화로 막아주잖아요.
센스 미쳤어. 진짜.
그리고 spire 이제 완성. 뮤탈 찍히죠.
야, 김, 김민철 앞에서 수비에 대해서 논하, 논하면 안 되겠다.
안 되죠. 예.
<laughs>
이거는 저그 입장에서는 약간 막으면 이긴 상황. 지금 이재호 선수의 테크 트리 상황 한 번만 보겠습니다.
저그가 그래도 이기는 게 낫지 않나?
없죠.
없어요.
공격력 업그레이드 엠베 돌아가고
맞지?
모르겠어.
저희 솔직히 일 등 물 건너갔잖아요.
그냥 본진 플레이.
근데 여기 삼성큰.
어, 우리는 뭐 그냥, 우리는 뭐 그냥 뭐,
네, 그래도 조금 희망적인 건 뭐냐? 예.
어?
삼 등, 삼 등 해서 해야지.
저그가 좀 가난하다.
아,
저글링과 burrow up까지 찍었습니다.
왜 그래?
그냥 희망이잖아요.
아니, 희망을
예, 좀 가난하다. 요 정도.
네.
안 놓고 했다고, 이 상황에서?
자, 본진 드론이 아, 근데 또 잘 붙어있네요.
안 돼?
예, 예, 예.
우리 육, 칠, 팔 우승해도 칠 점이잖아.
할만해요. 자, 메딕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가운데 burrow 저글링이
네.
우승하면 삼 점 아니야?
근처에서
아, 저
이 점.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점 일 점 영 점이요.
너무 까다로워요 지금. Burrow up 지금 정체 모르잖아요.
오.
모르죠?
예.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유혹.
이거
유혹?
그러면,
이거 여차하면은 뮤탈 왔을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유도하면서
예. 아, 유혹.
이거 만약에 저그가 이번에
올라와라.
이쪽으로 유인한
우승하고 테란이 삼
올라와라.
뒤에 싸먹을 수 있거든요.
주 동안 꼴등하고 삼 주 동안 토스가 삼, 삼 연승
예.
와!
우승하면 모르겠다.
와, 이 와중에 또 메딕 점사.
오, 맞아?
여기 no medic이잖아요.
그러면 모르지 않을까?
네. 메딕 하나.
오케이.
이거는 아니,
가능성 있긴 하네.
예, 아직은 일어날 때가 아니지.
이거는 이따가 어, mutalisk 왔을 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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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한번 활약 활용을 하지 않을까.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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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럼
왔어요.
왔어!
왔어요. 지금은 이렇게 Mutalisk가 숫자가 좀 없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
맨날 테란 지목해야겠네, 그러면. 먼저.
테란이 지목하는 건데 우리 아 우리 나중에 우승하면 한번.
쓸 수 있어요 그래도.
어.
아!
항상 계속 테란 지목해서
낚였다!
와, 김민철.
<laughs> 우와!
이야.
어부네 어부!
전력.
아니 아름답네요 진짜.
아름답다 진짜.
예, 플레이가 아름답네요.
이야, 문이 열렸네요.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우와.
예, 아름답네요 진짜.
여러분 너무 재밌죠.
그 와중에 이재호도 어,
진짜 예술이다 예술. 아트의 경지를 끌어올리는 두 명의 선수 진짜
와 진짜 이거는 예.
어디까지 갈 것이냐. 정체 스타크래프트.
그 와중 예, 그 와중에 이재호도 starport와 사일, 사일, science facility까지 지어주고 있습니다.
예. 사일 사이언스.
야, 근데 너무 느려.
Science facility까지 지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베셀이.
야.
운영은 된다는 얘기예요. 김민철은 그러면서 본진 삼 hatchery 가져가고요.
예.
조금 더 이제 좀 부유하게 상대를 하겠다.
김민철.
왜냐면 상대는 본진 플레이이기 때문에. 근데 이러면은 저그가
와.
서플 때리면
진 건 맞으나 테란이 졌다고는 못해요. 아직
그래요?
줘야죠.
예, 아직 좀 더 봐야 돼요.
다음 주 택신 주장이네.
왜냐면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조금 빨리 눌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vessel이 갖춰지고 천천히 앞마당
어, 민망한데?
<laughs> 왜, 아니, 왜 너, 너만 일승.
먹고 몰라요. 정확합니다. 예. 아 근데 또 이거를 또 봤어요. 또 vessel 찍혔구나.
예. 확인합니다.
어,
아.
봤어요.
빠져나가고 있고요.
이재호 선수가 확실히 가난하긴 합니다 지금.
일승한 사람이 주장이네, 항상 그러면.
나도 저번에 일승하고 주장했어.
예, 예. 그렇죠. 네, 가난합니다. 집을 못 비고 있는 김민철의 병력.
그렇죠, 그렇죠.
나오는 병력 쿠션.
어, 민망, 이거 좀 민망한데?
와 지금 이재호 십일, 십일 연승 중에 최대 위기입니다.
위기입니까?
제가 볼 때는 예.
음,
으아, 으아, 이야.
아직까지는요. 최, 최대 위기. 그 확실히 그 데이터가 확실히 그게 그 있네요.
예.
십오 대 구 아까 예, 그 있네요.
예, 삼 대 전적. 그럼 이렇게 되면 만약에 어, 아, 진짜 두 선수 진짜 정말 복싱 너무 친하고 그 뭐 경기장 올 때도 둘이 같이 오잖아요, 이렇게.
예. 음. 그니까요.
어, 푸바리도
저도 저도 같이 친하고.
어, 아, 그래요?
주장이었더만.
예, 웅진.
어, 여기서 해설 많은 지금 채팅이
윤수철이랑.
예.
푸발 잘해.
임진묵 해설하니까 더 재밌다라고.
어?
없는데 그런 차.
어?
아니 아까 있어 진짜.
푸발 잘하잖아.
아.
여러분 그렇죠?
어, 저러지.
이 디테일을 살려주는 저기 봉진묵이라고 아니
떠오르는 아마추어지.
예? 발음 좀, 예, 발음.
임진 임진 제가
<laughs> 예. 와, 일단은 그 뮤탈리 예, mutalisk 견제 살벌하게 들어가고
아직 이레디는
아, 뮤탈 빡세네.
있고요.
진짜 살벌하게 들어가고
예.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 승기 잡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그 김민철은 좀 신이 났습니다.
그렇죠.
예, 신나가지고 지금 약간 파이팅 넘치게.
예. 아 이게 지금 어려운 상황이어도 김민철을 잡기가 어려운데 김민철이 신나는 상황이면 이런 김민철을 잡기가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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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이러면서 팩토리 이거 팩토리 깨지면은 지금 난리 납니다.
어
그럼 에스케이 테란이 누가 되는 거예요?
얘 지금 뮤탈 부대 지정 해놨다, 지금. 이레디 거는 순간 두 마리씩 다 뺀다.
그러면 럴커가 다수가 확보가 됐을 때 잡을 게 없다는 거고.
봐라.
그래서 팩을 이렇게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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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착을 하고
이레디 걸어봐.
예예예, 예, 예, 그렇죠.
있구나.
걸길 바라는 거야, 이거는.
자, 그러면서 벙커 일단 입구에 지어주고 있어. 이거는 상대가 올인을 콤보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재호가 배제를 하지 않는 플레이지만, 하지만 저그는 지금
아, 예, 예, 예.
토스는 중치 우승 언제 할 수 있냐고요?
저글링 생산 멈췄죠?
다음 주요.
확장하죠.
예, 뮤탈만 남는 가스 뮤탈만 눌러주면서 테크 트리 타주면서 lurker 확보하고 확장하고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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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laughs> 뭔가 다음 주엔 진짜 할 것 같아.
어?
아닌가?
이거는 김민철이 뭐 그 말해도 되나요?
노력해야지.
한 구 대 일 정도로 앞서가 있다.
예. 아, 그 정도까지?
구 대 일, 예, 구 대 일 정도.
팔 주도 꼴등이면.
왜냐면은 이게 지금 보통 저그가 아니잖아요. 김민철이 이 정도 상황 잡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구 대 일 정도다.
아니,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
하기야 그 십일, 십일
예.
우리가 좀 안 좋은 조건이었어.
연승하면서 김민철 안 만났네.
아, 그런, 그러네요. 야, 야,
나를 하면 아
뺀다, 뺀다.
이거 어, 어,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뺀다, 이제. 어?
이레디가 왜 이렇게 좋아.
어?
구 대 일에서 팔 대 이로.
대중 안 했네.
예, 팔 대 이.
<laughs> 정정 팔 대 이.
방금, 방금 김민철답지 못했어요.
예.
예, 산개가 좀 안 됐습니다.
예.
예, 팔 대 이로. 자, vessel 짝대기 주면서 저거 점사하나요?
야, 먹겠다.
설마? Scourge? 오, 예.
역시 이재호도
만만치 않아요. 예.
저기로 나가야 되거든, 테란은.
오, mutalisk 관리 잘해야죠. 어, 김민철 조금 너무 신, 자만하면 안 되죠, 이거.
이레디 또 오, 오, 어, 어,
어허, 야, 민철아?
어?
어, 세 마리인데 그냥
나 칠 대 삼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뭐 하는 거지?
졸리나요?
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예, 그러면서 lurker.
탈은 다 죽네.
예.
자, dropship 잠시만요. 이게 그러니까 mutalisk가 유지가 안 되고 있어가지고 저
그렇지.
여기서 dropship 진짜 말도 안 되게 털리면은
dropship이 그렇죠. 진짜 대박을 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 시야에 안 들어.
안 보였어요.
네, 들어온다.
어? 그러면서 이재호는 벙커가 있기 때문에 수비를
오, 오버, 오버?
잠깐만 이거 말도 안 되게 벙커를 막으면서
할 수 있고요.
시야만 다 있는데.
갑자기?
그렇죠.
잠깐만.
몰아치네요.
그만큼 이재호가 앞에서
에?
어?
농성을
막,
잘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시선, 그 시선을
막혔고?
네, 잘
계속 끌어줬다는. 자, 김민철
어, dropship
어, 뭐야.
박스 아직 안 움직였고요.
떨어지면서?
어?
비었어요.
오, 잠시만요.
잠깐?
이거 지금
병력이 다 전진 배치돼
딱
김민철 병력이 다
있는데?
자만하기 제일 좋은 타이밍이네.
전부 다가 최전방 배치가 돼 있거든요.
뮤탈 다 죽어가지고 이거,
자, 이거 몰래 멀티 체크고요. 오, 이거 잠깐 위험한데요.
이거 졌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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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본진.
위험해요. 위험해요.
김민철 시야에 안 들어왔습니다. 이거 spawning pool이랑 hydralisk den chamber까지 세 개 다 깨지면 위험해.
과연?
그리고 mutalisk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메딕이 마나가 없어 보이는데?
와, 여기 지금 못 모르고 있어요.
일, 일업인데?
공방이렇게
이거
어?
여기 예, 정작.
이거 김민철이 이거 김민철이 화나가지고 러쉬 갔다가 만약에 막히면 역전 나오는 거거든요.
어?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구 대 일 상황이.
예. 자, 일단 spire는 깨졌고요.
자, 이 어, 잠깐만요.
앞마당에 원파맨?
자, 몇 대 몇?
아직 이거 좀 더 요거 요거
어? 근데 방업 됐네?
예.
일, 아 이러면서 한 마리 마리는
어, 원마린?
어,
앞마당
야, 빠?
뭐야.
뒤에.
그쪽에도 또 농성중.
야, 멀티태스킹 유도하는 김민철.
정말.
아니 다 깨졌는데 저그?
이게 spawning pool이
건물?
예,
깨지면은
어?
깨져요.
예, 깨졌습니다.
깨졌어요.
hydralisk den까지요? 자, 정면 한번 볼게요.
이러면서 라카 걷어내야 되는데 라카를 못
정면.
깨지겠는데요?
자, 여기는 탱크 안 나오면은 일단 진출은
걷어냈다.
핵이 없네.
못하고 김민철은 최대한 이거 빨리 제거.
탱크가 다 무너졌습니다.
아, 파이어맨!
아, 그래도 너무,
와, 방일업 돼 있어가지고 이득 많이 봤어요.
와, 파이어벳.
어? 탱크도 있는데?
자, 이리디로 제거 중. 그리고 탱크 퉁퉁 command 떠있고, 어, 이거 운영되는 사이즈예요 지금.
어?
자, 몇 대 몇?
아, 결국 운영 가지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싸.
그러네?
그러니까 아예 어, 저거 뽑을 게 없어.
여기 누구?
저거가 요.
드론이랑 오버밖에.
와, 아직 김민철이
예.
어, 배슬기?
뭐, 하이브도 오고, 그래가지고.
패스를 떨군다. 아, 실패.
운까지.
실패.
테란 공격 찍었을 거 아니야.
예, 운까지. 어, 이거 모르겠는데요.
어? 이거 하이브 못 가요?
아니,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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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에 다 벙커, 벙커.
실수.
어?
어?
예, 어, 이거 지금 김민철이 좀
김민철의 실수?
이거 앞마당 주면,
초조해지고 있어요. 지금 약간 초조한 게 보입니다. 오, 오, 약간 이런 게 보여요 지금.
예, 예, 예. 그리고 dropship 한번 봤잖아요.
예, 지금 이재호 설마 이재호 지금 엠페 up 돌아가고 있나요?
앞마당 절대 안 주려고 할 거야, 철벽은.
설마 up 돌아가고 있나요?
일, 일업 있어요. 일, 일업.
야 이거
공, 공이 돌아가고 있어요. 이건 이일업, 공이업을 찍었다는 거 이거 좀 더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지금.
공이업을 찍었어요. 근데 저거 하이브가 안 가고 있잖아요.
야, 철벽도 지금 앞마당 주면 못 이기거든, 지금?
이거
그래도
쉬운 경기가 없다.
몰라요.
쉬운 경기가.
최대한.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재호 공이업 누르고 큰 그림 그리고
아 근데 lurker 많긴 많다.
그러게.
있습니다. 몰라요.
아까가 너무 많다.
아 본진장 말랐네 재호.
그러게.
이러면 또 이제 안 되죠.
Vessel 천천히 하나씩 쌓이고 앞마당만 어떻게든 먹으면 저그가 하이브가 느리기 때문에 이 일 업그레이드에서 한타 싸움을 할 수가 있는 환경은 갖춰지거든요.
안 되겠다.
그래서 싸웁니까? 김민철 코너에 bionic 병이 몰아넣은
자,
오바지, 오바지.
컨트롤! 컨트롤!
오!
아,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전서 저 테란 이긴 거 아닌가요 이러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육 대 사가 아닌데요?
아니,
리...
사 대 육?
뭐고 이거 이거 갑자기 lurker 없어졌네?
잠깐만. 어, 러, 라카 없어?
자 일단 복구하고 있고요. 김민철도. 저 이제는 좀 오 대오 같아요. 이제 이제는 이게 만약에 김민철이 그러니까 여기서 좀 디테일이 들어가요.
엥?
여기서
이제는 그거 해야
예,
만약 방위업
돼.
예, 예, 예.
하이브 안 가고.
방 이업을 그 좀 맞춰줄 수가 있으면 적어도 할만한데
예.
미친 저고요?
근데,
테란이 조금 문제가 있는 거는 지금 본진 자원이 좀 빨리 마른다는 거거든요.
어, 탱 걸린다.
아,
자, 테란 본진 자원 한 번만 보여주세요. 거의 말랐죠.
예.
그러니까 테란도 어찌됐든 조금 있으면
아, 근데,
예, 예.
일 분에서 이 분 있으면 본진
일꾼도 없네, 재호가.
어, 근데 열두 시 또 dropship?
마당 자원 하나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거라서
맞나요?
아, 봤어요.
봤어요.
이번에, 이번에 봤어요.
요거는 떨궈줘야 되는데 scourge가
이거 하면서 그냥
맞죠, 이거?
있나요?
없어요.
공이업 때 그냥 한 방 빡 뽀록뽀록씩 가야 되지 않나, 재호는?
자, 미니맵상에 움직이는 걸로 봐서는 아직은 그렇죠.
공중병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직선으로 가는 게 없는 거예요.
이러면은 병력이 따라다녀야 되고 따라다니면
이거는,
아, 끌고 갔네.
따라다니면 그 자기 주병력 진출이 원활해진다, 예, 원활해진다는 거거든요.
숨통이 트죠.
야, 시간을 잘
슈퍼 엑셀 했어, 진짜.
자, 그 dropship 하나가
번다.
예.
게임을 지금 여기까지 끌고 온 거예요, 지금.
여기, 저기가.
어, 근데 뭔가 재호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임진묵도 아닌데.
한방 싸움?
예.
전 재호, 재호 형이 이긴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좀 더 봐야 돼요. 지금 열두 시에 dropship 병력 두 부대 끌고 다니고 있고요.
럴커가 생각보다 없는데?
자, 열두 시 쪽으로 움직이는 거 dropship 저거
재호 공이업 되고 하면은?
어, 공격이 더 빠를 거고 방어보단.
했거든요.
오?
이영호 선수 다음 또 몰라요.
열한 시 밖에 빡세고?
와, 근데 경기가 내용이 너무
저러면?
엥?
어우 미쳤어요, 진짜로.
어, 열한,
예, 예.
자, 이거는 한번 힘싸움을 하려고 하는 건가요?
걸어간다, 그냥.
제가 와, 이것도 열두 시에서
열한 시 막을 수 있나?
공이업 됐다.
병력.
내려가지고 걸어오고 dropship은 또 빼주고.
테란이 이겼다.
아, 우리 다음 주에 김택용도 한번 더 나오고 이영호도 한번 더 나오고 다 한번 더 나옵시다.
오.
다.
예, 어, 잠깐 공, 공격.
예.
어어어.
이러면은
와, 마린.
와. 이거는 크네.
이러면은 테란이 싸움을 하면은 약간 질 싸움도 이기는 각이 나옵니다.
등, 저 탱크를 막을 수 있나?
왜? 두 단계가 앞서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이, 이제는
저 일단 요거 요거 잘 먹었어요. 요거 진짜 중요했는데 예, 잘 막았고 저 병력 돌리면서
어, 근데 마린 살았으면 이거 여기서 농성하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진출해 있는 병력 하이브 아직 못 갔어요. 이거는 순수하게 lurker scourge로
땅, 이거는 안 돼요. 추가 병력이 못 오잖아.
그걸로 막아야 된다는 얘기네.
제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테란도 알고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천천히
그래서 그냥 삼백육십 도 두루치기 하면
조심스럽게.
예, 테란 입장에서는 조심스럽게
돼.
burrow zergling도 봤, 봤고
예, 저그 입장에서는 진짜 아름답게 먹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저그 업그레이드가 두 단계가
아이,
뒤져 뒤져 있어요.
삼백육십 도.
예, 두 단계가 밀린다는 거.
뒤에 쌈 싸먹기.
예, scourge까지 대기 중이죠. 덮치요.
어?
자, 덮쳐!
자, 아래에서 아래에서
민철 잘못 싸운 거 아니야?
덮쳐! 아래에서는 뭐가 안 나옵니까?
아래에서 어 아래에서 아래에서
아니네. 와, 탱크만 잡으면 끝났네.
아래에서 그리고 scourge! Scourge 아래에서
음, 잘 써,
아 일단 예, 일단은
와, 탱크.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탱크까지만 탱크까지만 어
잘 썼다.
배치! 아, 배치. 어, 고!
가시 가시 한 번 더.
근데 이거
자!
오?
그대로 열한 시 가면은?
뒤에 쫙!
와우. 근데 이러면 열한 시가 잠깐만요.
열한, 열한 시 뭐 있어?
열한 시 수비 병력 lurker 하나
없어, 아무것도 one lurker.
아, 원라카 근데 빡세.
인구수 일단 맞춰줬고 테란은 본진 이제 말랐죠.
예, 예.
테란 본진 말랐죠.
예.
그거 말랐어요.
이제 저글링으로도 먹어.
자원줄 하나입니다. 테란도 dropship 달라고요.
오!
그리고 vessel 하나 떨어졌고.
또랍시?
예.
야, 리지오, 이거.
공삼업 눌렀어요. 방, 방업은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더 크게 본 거예요. 더 크게. 장기전 가서도 내가 업그레이드 앞서고 있으면.
아, 근데 봤네.
아, 딱 걸렸네, 근데.
네.
와, 이거 아까처럼
근데 이재호도 먼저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안 걸렸으면 진짜,
못 가기 전에 들켰기 때문에.
몰랐겠다.
아,
자, 담장 위!
어.
어허!
자 인구수 몇 개?
유턴!
오?
공 이업이기 때문에.
유턴!
와,
아, 춤을 추는 dropship
리제오!
예, 공 이업이, 이업이었기 때문에 예, scourge가 좀 녹았고요.
가능했죠.
와, 근데 민철이 그거 잘 쓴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어, 저것도 타 있었네요.
스탑보로.
저거 죽었으면 인구수가 그러면은 십, 거의 십이 그냥 한 번에 빠지는 상황이었네요.
빠지죠, 빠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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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스탑보로 잘 쓰네.
야, 이게 리제오도 멀티하고 좀 반올인이거든요?
오, 자, 그리고 two drop, 아, 야, one dropship, one dropship, one dropship.
오, 잠깐 잘 내렸다.
어, 근데 이번에는 이쪽으로. 그거 자체가 지금 피해라는 건데, 빨리, 빨리.
에이, 저글링 두 부대 있습니다.
반응을 보이고 있는 김민철, 자, 드랍
아, 근데
아니,
떨구고.
업그레이드가 저그가 방,
여기
그러니까 뒤쳐져
예.
파고들었는데?
있어가지고 저그가
그러면서 정면
팥배까지.
정면, 정면 빠베
병력. 와.
안 돼, 안 돼.
살아있고, 예.
이재호가 이런 진짜 약간 소수 안전 컨트롤 걸면서 또 뭐 주병력 만져주고 이런 게 일품인 선수거든요.
테란이 그렇게 사기가 아니야.
말씀하신 것처럼 업 차이가 나기
예, 현역
지금 잘한다는 거지.
때문에 지금 bionic이 잘 안 죽어요.
때부터. 그렇죠. 그래도 그 와중에 잘 막고 있어요.
<laughs>
굉장히.
징하게 맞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서 딱 보세요. 정면도 맞추잖아요.
예.
예, vessel 노려주고 있는 김민철. 이러고 이러면 또 lurker 일업이. 야, 그래서 공이업 지금 방, 방업이 지금 일업이죠.
예, 예.
야, 이것도 뭐야?
오?
참게 마린 하나 있어요. 마린 하나.
아니, 인구수가 일반적인 저태됐는데, 그냥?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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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기, 미니맵에 가려져 있네. 예.
네. 그러면서 이재호 지금 세 시 지역에 command 하나 짓고 있죠.
이러면서 삼 command 먹고 투, 투스타 배슬기 하면, 어?
예, command 찍어주고. command 자원. 이게 자원을 미네랄만 하나 더 먹어도 업그레이드 차이가 나게 되면은
투스타면 졌다. 몇 스타야?
예.
효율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이거는
예.
아니,
할만하다는 거예요.
일단
재호가 이긴 것 같은데?
예.
세 시 방향에서 열한 시로 가는 길목은 지금 빨간 쪽으로 warding을 쫙 해놨거든요.
저도요.
그렇죠.
근데 아래로 나오는 경로를 못, 못
그러게 왜,
그렇죠, 그렇죠.
해놨어요, warding.
어?
아니, 지금
사베슬이야.
예, 예.
시야 제거를 이재호가 너무 잘해가지고.
배슬기가 이거는,
뒷발로 절대 안 뜨잖아.
아, 열한 시 갑니다.
와.
어?
어, 울트라.
울트라?
근데 업 차이가 좀 나가지고 울트라가 떠도 좀 약하거든요.
음. 파대는
아직도 방일업. 공삼업은 아까 찍혔거든요.
저 업도 안 돼 있고 지금 철벽.
예. 저는 어디 가는 걸까요?
자, 열한 시.
어, 열한 시 깨지면 끝난다.
저글링 열한 시로 가는 게 아니고
열한 시 지금 이레디
아, vessel!
S!
걸고,
딱 구겨 하나, 하나, 하나.
자, 김민철도 상대의 그 미네랄 멀티가 없는 거를 알면은 어, 이거 버티면 할만하다.
어, 이래, 이레디 걸고 간다. 간다, 간다.
근데 지금 열한 시가 위험해요.
열한 시 간다, 열한 시 간다.
커널이 없잖아요. 커널이 없잖아. 어, 있어요.
아, 있어요.
와.
와,
아,
할만해요.
커널이 있어요. 버...
수비하면 김민철. 그리고 여기 마음이
이야,
오!
저지, 저지, 저지.
와, 민철이가
철벽.
아들아,
이겼네.
방이업 됐어요.
아들 어쩌리?
어, 방이업, 방이업 찍어주고. 어,
아, 뭐?
Command 깨졌어요.
Command.
깨지고요.
자원 그 안 돌아왔어요?
아, 아, 안 돌았어요.
와, 이거 안 돌아왔으면 이것도 타격이죠.
일 초 만에 깨지는데?
민철이가 이겼네.
버티고 있습니다. 김민철은 상대가 앞마당밖에 없다는 걸 지금 아는 거죠, 그러면?
그니까.
그렇죠? 어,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
오, vessel.
김민철벽 지금 철벽 보여줘야 돼요. 어, vessel! Vessel!
Vessel! 자, 또 하나.
와, 피 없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한 방 맞으면 죽는 거예요.
이야, 찝은 거야?
하나보다 죽었어요.
삼 일업인데.
공성업?
어, 진짜 이거 쫄깃쫄깃하다.
아, 디파 있었네, 마운드.
자, defiler 나왔고요.
Dark Swarm 칠 거거든요.
예, defiler 나왔고요.
와, 민철 잘한다. 둘 다 잘한다, 근데 이 게임.
그렇거든요.
미쳤다.
인구수는 또 테란이 조금씩 앞섰고요.
그래, 열한, 어, 삼백육십 도 몽군 들어치기 당한다.
어, 이거 조금 조금
아, 뚫렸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한 김민철.
어, lurker lurker 좀 뒤로 물러야 될 것 같은데요.
삼백육십 도, 오?
와, 개많어!
lurker lurker 좀 뒤로 물러야 될 것 같은데.
Defiler, Defiler, Defiler.
어, lurker 뒤로 안 물러나요?
아, 아, 아.
어, 이거 잠깐만요. 어, 싸우는데요? 어, 잠깐만요. 아, 뒤에서 lurker가 덮쳐가지고.
아, 뒤에 lurker. 예.
와, 꾸역꾸역 막히네.
와, 이거 좀 갇혀 갇혔는데요.
야, 이렇게 막는 게 잘하는 거 같아.
아, 근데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테란이 삼업이 돼 있어가지고.
예, 그래도
아니, 근데
예.
홀에 몰아치고 있는데.
잠깐만.
삼 일업 미션이야, 지금.
테란 강력합니다.
예.
강력해요.
그리고 vessel 따라.
존나 잘 싸운다, 삼 일업이니까.
아니,
아니, 어, 사이언스
아!
아!
퍼시지. 그러면 vessel이.
어, 근데 이것도 괜찮죠?
아, 포실레티
그렇죠, 괜찮지.
이재호 가스 천오백인데
잡으면.
돈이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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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vessel을 못 찍고 있어요. 어, 이것도 크죠?
아, 근데 얘 앞마당도
예.
예?
말랐어.
자, 저 의도된 거.
리제오.
vessel을 쫓아가느니
의도 됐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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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도가 안 됐던 어 예 예 예, 예.
어, 뭐 사이언스 사일런스 facility 깨겠다.
나쁘지 않았어요. 결과 자체가. 어.
아, 아까 command만 안 깨졌어도
자, 그러면서 이재호는 지금 앞마당 자원만으로 저그의 세, 세
그러게.
돈 많이
떨어졌고 여기.
군데 멀티를 예
채취했을 텐데, 이런
어?
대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저그는 아직 좀 남아 있어요.
앞마당? 뭐야?
야, 나 이십, 이십일 분 지나간지 몰랐어요. 지금 십 분 됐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벌써 이십일 분 십삼 초.
어, 예. 예, 예, 예.
뜨라 형 뜨겠는데, 이제?
김민철 정말 잘 버티고 있고, 근데 그래도 인구수는 어떻습니까?
어? Vessel!
그 vessel과 마린 메딕과 이런 것으로 그 상대의 그 가스
Vessel 네 대야 삼일업에다가.
어?
예.
벽이 진 거 같은데, 이러면?
유닛을 많이 제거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인구수는 지금 또 저그가 좀 뒤처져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야, 벽이,
burrow 또 귀찮게 하고요. 야, 이거는 근데 아직도 저는 테란이 좀 괜찮아 보이고.
잘한다 둘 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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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는 진짜 vessel 관리가 진짜 큰
야, vessel 잘 끝냈네.
당분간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관전 포인트겠네요.
지금 세 대인데.
근데 이제 피 때문에, 피만 조심하면
자, 자.
아, 지금 적어도 근데 가스가 없어갖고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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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rm인가요?
예. 다크손.
피 뿌리겠지.
근데 이레디 둘 다 걸 거거든요. 걸고 또 도망가죠. 어, 봤어요.
어, 아직도?
예, 이제 치웠습니다.
Burrowing.
예.
김민철이 ultralisk 세 번 올려뒀어요.
또, 또 내리려고, 와!
잠깐만, 찍을 여유가 없어요.
또 burrow 하려고 갔어.
지금. 너무 몰아치는 거니까.
아니 테란이 이긴 거 같은데?
그리고 가스 유닛을 계속 이레디, 이레디과 마린 메딕으로 그 소모를 시켜주다 보니까 자꾸 lurker를 더 찍게 만들잖아요.
근데 뜨라형 두 마리만 떠도 지금 빡센, 빡셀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울트라 찍을 여유가 안 되는 거거든요.
아, 못 나오고 있죠.
나와도 뭐 한 기, 두 기?
아니
뭐 요 정도. 이, 이재호가 그만큼 미친 경기를 보여주고
피 뿌리고, 아홉 시 미멀 하면서,
테란이 이긴 느낌이요 이거.
있다. 아니 이거 이것마저 이기면요 십이 연승인데 이 경기를 이기는 거는 진짜 이거는 약간 예.
지금 리제오가 급하기만 안 하면,
상대가 없을 것 같은 느낌. 자, 하이! 자, vessel 관리.
와,
와,
이겼다 테란이.
defensive 파이어벳으로 또 예술
아니, 리제오가 너무 급한 거 아니야? 어?
여기 근데 테란도 어차피 마당 안 떨어지잖아요, 테란은.
조금씩 답답해지고 있죠.
그러니까
왜냐면 vessel이 안
어, 저거 말랐어.
저 가스 본진 가스 말라서 two가스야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김민철 답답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병력이 나와서 좀 돌아다녀야 되는데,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미네랄 멀티도 견제 또 하고 이래야 되는데, vessel이 유지가 되면은 테란은 가스
철벽 졌는데? 와, 이 게임을 이긴다고?
아, 막말로 지금 배틀만 가도
멀티가 굳이 없어도
또
빡세겠다 저거.
되거든요.
burrow.
아, 이게 이재호는 지금 딱 그거예요.
이 게임, 이 게임 이기는 거는,
가스 유닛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줄여주면서 울트라 좀 하나 나왔어 그래도.
하나밖에 없까?
예, 줄여주면서
이걸 이긴다고?
사, 와, 껍데기 사.
상대의 사가스만 안 준다.
아니 이재호 저번 주도 사 승, 저저번 주도 사 승, 이번 주도 사 승이야?
Plague, plague죠 이거. 어, 아닌가요? Swarm인가요? Swarm, swarm.
진짜?
그래서
어, 세 번 연속 사 승이야, 사 연승.
와, 그럼 올킬 존나 아깝겠다.
아, 근데 또 이레디 또 뒷받치고 지금 김민철 가스 보세요.
그러니까 <laughs> 생각해 올킬 탈 수 있었던 거네 웬만하면.
지금 너무 가스난이에요. 그래도 그 와중에 방 오업.
야, 저도 추격을 하면서
선봉 나갔으면
네.
단속, 단속반 나왔어.
또 이상해졌지, 그러면.
방 오업 찍었어요. 지금은 김민철이 이 경기 그 다시 주도권 잡으려면 vessel을 잡아야 돼요.
음.
Vessel.
아, 여기 no medic이다.
네.
No medic.
방 오업이기 때문에 오, 울트라.
방오업.
예?
네. 와, 근데 진짜 대단한 게 그 와중에 방 오업 짜내.
서로 안 죽어.
와, 음, 그러니까 짜내고 짜낸 거죠.
그 어디서 돈이 있어가지고. 예.
저거 이제 마당도 가스 곧 말할 거 아니야.
막으면서. 어, 근데 지금 확실히 가스가 부족해 보이죠. 가스가 부족해 보이는 게 디파도 없고 scourge도 없고 그 울트라도 잘 안 나오고 이러면은 이제 vessel 운영하기가 좀
그럼 원가스인데?
이게 막 쏜다고?
편해지거든요.
예.
울트라를?
아무리 껍데기 오업이긴 합니다만
예.
와, 이제 울트라 안 나올 텐데.
그래도 머릿수 앞에는 장사가 없잖아요.
어, 나 안, 안 죽긴 안 죽는다. 와.
껴주는 요런 디테일한 섬세한 플레이 좋아.
예.
이러면서 앞마당
와, 와리가리.
약간 맵의 이점을 이용하는 거죠.
제일 까다롭지, 이게.
이렇게 앞마당으로 쓱 들어가가지고 견제 때려주고 어,
앞마당 뭐야? 뭐 있어? 와, 방카!
그렇죠.
빼주고 쓱 올라가. 울트라 먼저 울트라 먼저 하나 쓱 밀고 어 근데 빠져주고.
이겼네, 테란이.
병력 움직임을 이제 강요하는 건
이거 끝났네, 이제.
예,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알아. 그러면서 여섯 시를 안정화시키고 있는 김민철 선수입니다.
그렇죠. 여기가 또 지켜주면 모르죠.
그렇죠.
여섯 시 온다. 여섯 시 지금 defiler 있나요?
테란은 적절하게 돌아다니면서 이레디 걸어주고 또 적절하게 여기를 또 깨줘야 되는 게 또 테란 입장이고요.
있어, 없어? 있긴 있는데.
종체전 치킨 시켜 드시면서 보시는 분들 진짜 좋았겠다.
근데 라카 한 마리라.
어 오늘 꽤 오래 근데 전혀 예 전혀 뭐 그런 게 없어요.
그거 어떻게든 가리고 있네, 리버로.
와 lurker 또 위에 가려가지고 그렇죠.
이야, 가려, 가렸지?
어.
irradi 못 걸게 해가지고 또 한 턴 벌었죠.
링, 링이 때렸네. 이야, 철벽.
어 이번엔 제대로 걸었어요. 예, 저 뒤에 럴커에 어 삼 lurker네요.
아까 세 마리.
자 이렇게 만약에 여섯 시가 활성화가 된다면 이거
얘기가 달라지고 울트라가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자, 저 좀 주병력 나오는데 이거 잠깐만요. 저글링에 먹히고 또 시간 벌릴 수 있습니다.
자, 주병력이 저글링에 먹히고 그쪽으로 오는데 중간 길목에 다시 한번 시간 끌고 있는 김민철 선수.
어, 그래도 철벽.
여기서 검문소 살짝 검문소
와,
울트라 <laughs> 진짜
시선 뺐고.
되게 아기자기하잖아요.
아낀다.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퀄리티가 진짜 복싱
아, 이거는, 에이,
어마어마한
복싱 퀄리티예요.
이거는.
눈 제, 제, 눈, 제 눈에도 보이는데요, 뭐 이게.
예.
시간, 아, 근데 시간 벌기야, 이게.
이제 돌아오게 만들고 여섯 시 지역 한번 보겠습니다.
여섯 시 돌리려고.
지우개!
지우개 scourge 공격 가능한 거고요.
이야.
와.
김민철은 못 팠던 가스 채취가 또.
배틀 났다, 와.
아, 근데 battlecruiser 두 마리가
와, 바틀.
와, 배틀이 진짜 까다롭겠다 지금.
아니 자, 잠깐만요.
scourge를 못 막잖아, 가스 없어서.
이 타이밍에 battlecruiser 두 마리가 나오면 저거 잡으려면
깰 수 없는데.
까다롭지.
최소한 십이 scourge 찍어야 되거든요.
역시,
저거 잡으려면
와.
역시 배틀 전문가 진묵이 형.
최소한 최소한
또한 십이 스커지 한타스.
오, 선명이 비었어, 근데?
예 십이 scourge가 최소한으로 필요한데 잘 잡았을 때 경우입니다.
지금 갑자기 병력이 빵꾸 났는데?
이거 막말로 운 없으면은 scourge 두 부대까지 찍어야 될 수도 있어요.
어? 이거 배틀 가면서 좀 이상해졌는데?
이재호 선수는 미네랄이 부족하고
어?
야, 그렇죠.
가스는 많.
또 반대로 김민철은 가스가 부족하고, 야 battlecruiser 이거는 진짜 scourge 푹 모아서 한 번에 제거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재호가 이겼다, 이거.
한 번에. 와 spore colony 급하게 부랴부랴 박아 아, spore colony sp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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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ony 박아주고 있고요. scourge 나왔죠. 나왔죠. 여섯 쪽. 와 이 와중에 김민철
뭐?
진짜 이
아니, 저거
defiler
와중에
이제 마당 가스도 떨어지긴 했는데
하나 대동 해선.
저글링과 함께 울트라가 자, 다
어, 철, 철벽 이게 마지막이야.
반대
여기도.
마당 미네랄도 이제 떨어질 때 됐고.
동선에서 이게 왜냐면 battlecruiser 밑에 마린 메딕이 아!
얘도 올인이야.
어, scourge 더 따먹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자 scourge battle이 저거 때리고 있을 때
와, scourge 버렸다.
어?
이거 이거 예, 예.
마린 메딕도 온다, 밑에?
이거 이게 무섭거든요. 마린
어?
와!
아, 배틀 못 잡는다 이거.
자 여기 깨지나요? 자 정면은 또 어찌어찌 막을만 하거든요.
여섯 시 버리고,
아, 김민철!
끝났네.
아, 끝났다.
자, bionic 산 이어.
삼이업이고.
scourge 다시 한번
아, 배틀.
야, 못, 마- 와, 안
배틀 안 떨어졌어요.
아, 지금 scourge 몇 개를 쓴 겁니까, 지금?
죽어.
육 킬. 자, 마린 둘인데 겁나 위풍당당해요.
와.
아, 잠깐만요. Hatchery 강제 attack battle cruiser 찍어놨고요. 그 와중에 또 김민철이 미네랄 멀티 지역 defiler 대동해서.
처리, 처리. 어? 어? 그래서, 어, 풀어?
아!
김민철 미네랄 저희 가스 오십.
오!
와, 얼마나 지금 급하면 김민철이 defiler plague가 아직 한 번도 안 보였어요.
스윙? 어, 디팔, 아, 안, 깨, 어, 안 깨져?
그러네요. 예, 예, 예. 자, 그래도 아픈 데를 찌르기 오고 있는 김민철 선수 이쪽 지역을 칩니다. 이쪽 지역.
여섯 시 보여주세요. 여섯 시, 여섯 시 깨지면.
Hatchery 깨질 것 같아요.
여섯 시 깼고.
아,
어, 올인이야, 이제, 철벽이도.
뭐가 그쪽으로 가는 게 없습니다.
마지막.
그러면서 열두 시 command 완성됐고 벙커 지어지고
이야.
아,
있습니다.
좋네.
Hatchery 깨졌습니다.
열두 시.
처절해요, 처절해요, 처절해요.
Command, command, command,
어, 안 고쳐?
김민철.
command, command, command center!
자, 김민철.
어?
깼어! 또, 또, 또,
야.
와.
띄워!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어, scourge!
Scourge, scourge, 건드려,
이야.
이는 게 반응 좋지.
건드려!
어, 또 꼴, 꼴지, 꼴지?
Scourge 깹니까? 리페어!
저거 battle에 안 맞고 그냥 여기다가
꼴지. 꼴.
아,
아, 와, 개빨리 고쳐.
리페어 됐다.
지금은 안 돼.
와, 배틀 두 개 또 나왔어요.
와, 배틀 또 나왔어.
Plague가 이제서야!
어, 비, 비, 오, 왜 그래?
지지!
저거는 정말로 저그 입장에서는
그럼 딱 지지 나오겠다, 이제.
야, 진짜 악몽이다, 악몽.
악몽.
사 배틀.
예.
야, 배틀을 못 잡어.
와, 이거 마치 제가 그 엠피엘에서 그 이제동 선수와 했던 그 배틀 크루저를 보는 듯한.
<laughs>
진문경 어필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예.
이야,
그 정도의 그 저그의 절망감이 줄, 줄, 어, 줄 법한.
배틀 나니까 좋아하네.
이거
묵형.
와.
김민철 뒤집으면 인정. 인정할 수밖에 없죠?
자, 이거 아, spire 강제 어택한 거 지금 알거든요. 아, 그 와중에 또
어, 안, 오?
요경, 요경률 떨어졌어요.
본 거 보고 이거 spire 깨지면 안 나와요.
락 한 마리?
인구수 육십육, 백십오. 히드라가 히드라가 히드라가
어, 그래도 two battle 제거합니다.
근데
땡겨가지고 한
바로 던진 히드라가.
또 있잖아, 두 마리.
어, 한 대.
아, 진짜 재밌다.
와, 근데 이게 열두 시.
아, 열두 시 몰라?
<laughs> 열두 시간 또.
이게 마, 이게 만약에 열두 시가 없었으면은
근데 일꾼은 어떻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도 좀 비벼볼만 하겠다라고 할
옮겼지? 저렇게 시야가 좋은데.
에에에에에에에 에.
텐데.
그러게. 그냥 뽑은 거 아니야?
여러분, 이런 정체가 다음 주에도 계속 계속 이어집니다.
와.
와, 이거 열두 시 지금 체크한 건가요? 열두 시 시야? 저그 시야? 체크했나요? 못 보고 있죠. 안 보이죠, 저거. 아,
여기만 있는 줄 알고. 미쳤습니다.
와, 잘하네, 둘 다.
어, 둘 다
벙커에 파베 또
지금 공사업 하고
경기력이 아주 미쳤는데?
죽어요. 예, 지우면서 최대한 줄여주면서 죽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에요.
토스가 괜히 꼴등이 아니었네.
와, 이거를
<laughs> 어, 경기력을
<laughs>
이야.
좀 이제 끌어올려야겠네요.
오늘 진짜 오늘 제일 많이 한 말.
테란이, 예, 테란이 조금 승기를 잡네요.
이야, 와. 아까
<clears throat>
저 지금 현, 현타 오네요.
그러면서 이재호 십이 연승.
야,
와, 배틀!
이거 너무 까다롭죠. 지옥이죠. 지지 나오네요. 네.
아, 이재호 미쳤습니다. 오늘도 기어이 사 킬? 아니, 사 킬 아니면 킬도 아니냐?
야, 이걸,
그러면 다음 주에 주장권 과
이걸 이긴다고?
이재호!
동시에
이영호는 버스!
어.
킬 챙겨야 되는데, 이영호 선수도.
삼 주 연속 사 킬 사 킬 사 킬.
영호 몇 승이지? 영호 못 나오게 하는 게 좋잖아.
영호 일 승일걸?
헐. 끝나는 거죠, 이거?
이게 아까 그 원dropship 있잖아요.
예, 예, 예.
본진 플레이 했을 때
그러면 괜찮지.
나비 효과.
그거가 지금 다 여기까지 끌어온 거예요. 와, 대단합니다 진짜.
입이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예, 이거는 이거는 다시 보기로 좀 볼만한.
떡 벌어져.
어.
야, 철벽이도 지금,
와, 제!
와, 십 대 빵 게임을.